요 분은 우리가 별도로 한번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류희림 방송통신심의위원장. 어제 과방위에 있었는데, 아, 지금 저분입니다.
이게 참 창피해서.
화면에 나오는 저분.
네, 창피해서 참.
근데 와이티엔의 플러스 대표, 와이티엔 계열사 간부로 있었을 적에 이분이 이제 과거에 와이티엔에서 기자 생활을 했었어요. 당시 같이 와이티엔에 있었던 노종면 의원이 질의를 했는데 내용이 충격적이에요. 어, 물론 이때는 뭐 그냥 언론사 한 간부였었는데 그때 와이티엔의 사이, 그 플러스 대표 와이티엔 사이언스라는 채널이 있는데 여기에 한국의 맛이라는 프로에 어, 사이언스에 왜 맛이냐 그것도 좀 궁금하긴 한데 뭐 다양한 칸 채울, 아, 그렇죠.
와이티엔 사이언스 채널이 있어. 마, 맛도 과학이지.
칸 채우려면 사실 많은 여러 프로그램 넣게 하니까.
어, 하지.
근데 류희림 위원장의 친누나가 하는 대구 경북의 곱창집을 두 번 소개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노종면 의원이 와이티엔에서 그 해직 기자 출신이잖아요.
예.
엄청 세잖아요.
음.
오래 나가 있다가 들어와서 이제 어, 보도본부장하고 사장을 내다 안 되고 뭐 회사 안에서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에요. 와이티엔 이 사, 사를 볼 때 굉장히 문- 이, 이 뭐라 그럴까, 이 관심의 인물이었단 말이에요.
예. 원래 돌발 장사 만들었고. 음. 음.
그러니까 이제 회사 사정에 대해서 하고 싶은 얘기가 많겠죠.
예.
근데 국회의원이 됐으면 굳이 그 전 직장 얘기까지 그렇게까지 해야 되느냐.
아니, 이거는 류희림 방통위원장의 공과사가 구분이 안 돼요.
마, 맞아요. 그러니까 잘 걸린 거지. 그 사람 입장에서는.
왜냐하면 여러 가지 방심위가 민원을 받아서 판단을 해서 제재를 내린 언론사 컨텐츠가 많은데 이 중에 한 몇 번이 꽤 많이 청부 민원, 그러니까 본인의 동생 지인한테 요거 좀 민원해 라고 해서 이걸 받아서 어?
맞, 맞아요. 그러니까
여기 민원이 들어왔네? 알고 보니 뒤로 자기가 자기 동생한테 얘기해놓고 그놓고 이제 방심위에서 회의를 해서 어 문제 있어 이거 제재 요렇게 한 게 많았기 때문에 공사 구분이 안 된다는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뭐 그런, 그런. 그러니까 이제 류희림 위원장의 여러 가지 얘기가 이제 있잖아요.
음.
제가 노종면 의원이면 와이티엔 얘기는 굳이 본인이 안 했을 것 같아요.
음. 근데 눈에 너무 확 띄어요.
그거는 너무 그게 본질이 흐려지잖아요, 벌써.
아, 음.
에, 와이티엔 있을 때 서로 사이가 안 좋았구나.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아,
제가 노종면 의원이라면 그 부분의 핵심은 왜 누나 곱창집을 두 번이나 해? 어?
음.
갑질 아니야? 라고 생각했으면 옆에 있는 박성태 의원한테 얘기를 해가지고 치고 옆에서 가만히 있으면 그렇잖아.
아, 지고, 음, 그냥
여기, 여기 딱 있는데 뭐라 그래. 거짓말 못하지.
옆에 고개를 끄덕거리는 정도.
아니면 보충 질문 하든지.
음,
그렇게 하는 게 낫지. 지금 벌써 와이티엔과 와이티엔이 붙어버리니까 본질이 작아지잖아요.
본인이 직접 하는 거. 아, 알겠습니다.
네.
근데 류희림 위원장이 어제 이 부분을 강력하게 이제 변명을 하려고 자꾸 얘기를 하니까 최민희 의원, 최민희 위원장이 조용히 계세요.
변명이 더 웃겨.
그러다 나중에 이제 들었는데 이 얘기했습니다. 워딩 그대로입니다.
네. 네.
누나 식당은 대구 경북에서 오래된 식당 중에 하나고 그 이전에 방송에 소개된 것만 해도 스무 차례 정도 된다. 유명한 맛집이다.
맞습니다.
평일에 번호표를 뽑을 정도다.
음.
그러니까 와이티엔 사이언스에서 소개를 안 했어도 장사 잘 되던 집이다.
음. 그러니까 궁색하잖아요.
아.
안 했어도 장사되는데 왜 해?
근데 왜?
근데 표정이 진짜 진심이야.
그러니까 진심, 그러니까 봐봐요.
나는 그게. 예. 잠시만요. 곱창 그 전골 사진 있나요? 와이티엔 사이언스에 나왔던 영상이 있었는데 곱창 전골이 부글부글 끓는.
어, 그게
그러니까
예, 있었어요.
있었어.
얼마나 속이 노종면 당시 그 의원이 불불 끓었겠어요.
음, 어,
그리고 내부에 있는 사람이 노종면 그 의원만 알았겠습니까?
음,
다
와이티엔
음,
알지.
내부에서도 저 참 아이고 이렇게 한숨을 쉬었을 거예요. 말을 못하고 나름대로 자기 상급자니까.
음,
근데 류희림 위원장을 보면은 저는 참 이게 부역자들이 보통 그래요. 양심을 버리고 이게 부역자까지 하는 건 제 개인적인 평가입니다.
음,
뭐냐면 기준, 가치 기준이 없어요.
음,
그러니까 이게 뭐, 뭐 이해충돌이 걸리든 내가 이득이 되면 이렇게 뭐 좀 도덕적인 규범이나 가치는 그냥 다 버려놓고 그냥 아무렇게나 해도 되는 겁니다. 근데 부끄러움을 모른다는 것이죠.
음, 음.
이 류희림 방심위원장이 이런 전 직장에서 이런 행태를 보였으니까 방심위원장도 그렇게 운영하잖아요.
원래 방송통신심의위원회 가장 중요한 역할 중 하나가 공정성인데 우리 누나 곱창집은 딥다 맛있어 라고 방송에 나가야 돼.
공정성인데 이, 이게 이해충돌이잖아요.
이 공정성이 없죠.
그러니까 설사 맛있어도 내가 여기에 관련이
음,
안 했어야지.
되어 있다면 안 해야지. 누나가 희림아, 우리 곱창집 이번에 한번 나가자.
음, 음,
누나, 내가 지금 이런 위치에 있고 이해충돌 걸려.
음.
내가 다른 방송사를 소개해줄게. 이래
차라리.
차라리.
보통 이렇게 하는 것들이 정상적인 사고를 갖는 사람인데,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어, 누나 내가 좀, 내가 좀 이거 쥐꼬리 만한 권력이 있어.
음, 음,
보내줄게. 그래, 그러죠.
쥐꼬리라고 안 했을 거예요. 음, 음,
내, 나, 내가 누구냐면 누나 동생이야. 어, 나 보낼게.
음, 음,
아유, 이름이 너밖에 없다. 역시 대단해, 우리 동생. 이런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본인의 자리에 대해서 이게 어떤 공적인 역할이 있는지, 그리고 이게 객관화돼서 본인을, 어, 좀 본인이 어떤 거를 해야 될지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하지 않았고 본인 중심주의입니다.
보여주죠.
그냥 봐서는 김, 김홍걸, 어,
그래, 요것도 제가 볼 때 그래요. 공정성을 생각 중심으로 둔다면, 어, 누나의 곱창집은 오래된 식당 중에 하나고 아주 맛있다, 유명한 맛집이다, 이렇게 할 게 아니라 저는 맛있다고 생각하는데 누구는 좀 짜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음.
이게 이제 공정한 거죠.
그러니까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그냥 잘못했다고 하면 돼요.
잘못해서 또 있어요.
어제 같은 경우에는. 아, 이건 부적절했다고 생각한다 하면 되고, 뭐, 뭐, 와이프 그거요?
예.
그리고 노종면 의원은, 음,
류희림 위원장의 부인이 비인가 학교를 운영하고 있었는데, 어, 이 부인이 와이티엔에 여러 번 인터뷰가 보도됐대요.
아,
아.
아니, 생각해보세요.
이런 분이 어떻게 방송통신심의의 공정성을 담보합니까?
아니, 그러니까 노종면 의원은 내부 고발을 한 거예요.
그렇죠.
내부 고발을 한 것이고, 두 번째는 류희림 방심위원장은 애시당초 자격이 안 되는 사람이에요.
내부 고발한 거죠. 음,
공정성이라는 거는 거리가 먼 사람이에요.
음,
공정은 있지도 않아요. 있어서도 안 되고.
음, 이,
안 그렇습니까? 아니, 방송이라는 게 와이티엔이 아무리 공영방송이 아니다 하더라도 보도 채널이고, 그래도 방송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공정성.
음, 음, 그렇죠.
그게 생명 아니겠습니까? 마음대로 주물렀어요. 그러니까 지금 방심위가 불공정하게 운영되는 게 여기에서 여실히 드러난다.
음, 열심히 한다. 저도 이제 언론사 방송에 오래 있었지만 내부적으로 이런 민원들이 이제 들어올 때가 있어요. 근데 저희는 이제 있던 방송에서는 절대 안 된다.
그렇죠.
이거는 그냥 객관적인 기준으로 해야지 오히려 인맥으로 타고 들어오려면 이건 더 안 된다. 기본적으로 제척되는 거죠. 사실 이해충돌 우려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바로 친누나에 당숙 누나면 얘기, 당숙이면 얘기를 안 해.
당숙은 아저씨고 누나는 뭐, 뭐 사, 사촌 누나?
친누나는 아니, 아니 뺐잖아요. 그래서 다시 당숙이면 당숙이거나 육촌
음.
당숙이 왜 나와?
누나면 얘기를 안 하는데 조금 멀면 오촌이나 육촌이면 친누나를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육촌 누나? 어. 멀면? 아니 멀어도 안 되지. 아이 하여튼 이건 안 돼요.
아니지.
그리고 곱창이 맛인지 뭐 그거는 그런 얘기 할 필요가 없잖아요. 이런 얘기를 왜 해?
이분은 이제 방통심의 말고 곱창집을 가시라.
곱, 예?
음, 그래요.
곱창집을
아 누나
그
가시라.
곱창집?
누나랑 그 곱창 프랜차이즈를 하시라 그러세요.
아, 그러네.
네, 그게 나아요.
일단 방송 탔으니까 이번에 국회 방송 탔으니까 음, 유명한 맛집 해가지고 되겠네.
그렇죠. 유명해졌잖아요. 류희림 곱창. 류희림 곱창 전골.
유일인 곱창.
유자 빼면 되겠네.
알겠습니다. 그 방송통신심의위원장이기 때문에 다른 방송 못 나올 수가 있어.
음,
아, 그래요?
여기는 상관이 없어요.
조심해야 돼.
여기는. 근데 이제 전파 타는 데 있죠? 라디오, 지상파 이런 데 못 나올 수 있어.
아, 예.
류희림 위원장한테 찍히면.
그러면 저한테 좋죠.
아, 그래요?
그럼요. 공, 불공정과 맞서는 서용주.
음, 오케이.
노리고 있습니다.
아.
아니, 너무 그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
그런가? 이거 좀 편집되나요?
라이브야 지금 다 나오고 있어.
<laughs>
알겠습니다.